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윤조입니다. 오늘 강의는 노랫말이 나의 이야기가 될 때 우리 마음속에서 어떠한 감동과 감정이 있으며 또한 그러한 감정들을 우리가 보다 잘 전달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음악은 크게 성악과 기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성악과 기악이 구분되어지는 여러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뚜렷하게 구분되어지는 것은 바로 가사입니다. 바로 동요와 가곡에 있어서는 그 가사는 시가 바탕이 될 테고요. 그리고 오페라나 뮤지컬 같은 그런 가사는 그 대본이 그 바탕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사라는 것은 노래로서 하는 말이고, 말을 하다, 말을 하다라고 할 때는 말해서 표현해서 마음의 알갱이라고도 또 표현되어지기도 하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러한 그 마음의 알갱이라는 표현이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데요. 이 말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이 말을 잘 이해하고 더 나아가서 제 마음속에까지, 제 마음을 다가오기까지 그렇게 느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 번은 제가 예전에 독일에서 활동할 때입니다. 계속해서 공연과 리허설로 이젠 한국에는 갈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느 날 문득 너무 한국에 가고 싶어진 거예요. 그때는 너무 많은 공연과 또 리허설로 사실은 제가 되게 매우 바라던 그런 생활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너무 좀 몸과 마음이 지쳐서 약간 향수병처럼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집에서 혼자 한국 가곡집을 펴놓고 다양한 노래를 그냥 혼자 흥얼거리듯이 이렇게 불렀는데, 그 중에 한 곡, 바로 이은상 작시, 김동진 작곡의 가고파란 곡이 제 마음에 송두리째 진짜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곡을 이제 연습을 하면서 고향에 대한 그 어떤 그리움 그런 것으로 인해서 막 울기도 하고 또 아 하고 웃기도 하고 이제 혼자 그렇게 했었던 일이 생각나는데요. 그러면 대학 때 또 노래도 많이 했던 그 불렸던 그 가고파를 왜 그때서야 비로소 제 마음에 그렇게 깊이 있게 들어왔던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 그대로 그 가사가 제 마음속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던 저의 마음과 저의 상황 때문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제가 그 김동진의 초반부만 한번 낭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 꿈엔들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 네, 이렇게 시작하는 이 시. 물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바다가 고향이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제 서울에서 태어나고 도시에서 태어났지만 이 시에서 말하고 있는 그 고향이라는 말과 그리고 고향 동무라고 하는 그 친구들, 가까이 지내고 싶은 사람들, 가족들, 그 바로 이 두 가지의 단어가 저의 마음을 송두리째 이젠 사로잡았던 거죠. 이렇듯 저의 마음속에 들어온 이 노랫말, 이 가사는 그제서야 비로소 제 마음에서 살아나서 제가 그 노래를 할 때, 그 표현을 할 때 훨씬 더 많은 도움을 주었기도 했었는데, 자, 그렇다면 제가 지난번 1강에서 이야기했던 그 목소리가 좋다, 말을 잘한다, 더 나아가서 노래를 참 잘한다라는 그 기준 중에 하나인 이 세 번째 명확한 발음, 그런 딕션적인 면에서 오늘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자세를 말할 때 그리고 노래를 할 때나 그 어떤 때나 그 자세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런 딕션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자세는 턱과 혀의 이완을 제일 첫 번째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혀의 위치나 어떤 형태는 우리가 힘을 최대한 풀고 릴렉스 시켜서 이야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제가 약간 우스꽝스러울 수는 있겠지만 한번 여러분 앞에 어떠한 혀가 좋은 혀이고 노래하기에 내지는 발성하기에 그리고 어떠한 혀가 힘이 들어간 혀인지 한번 잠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힘을 뺐었을 때 혀는 에 하고 이렇게 U자형 혀의 형태를 갖출 수 있고, 이 상태에서 약간의 힘을 준다면 에 라고 약간 V자형 형태의 혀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쩌면 지금 시간이 되신다면 얼른 거울을 가지고 한번 스스로 거울을 바라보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이 혀의 움직임, 혀의 형태를 가지고 이 혀가 아랫니에 편안하게 잘 릴렉스 되어서 놓여질 때 우리는 모든 모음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가사를 발음할 때, 딕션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가사가 울림 있게 잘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것인데요. 그럴 때 제가 흔히 많이 또 그리고 지금까지도 매번 공연이나 또한 중요한 것을 앞두고 이야기를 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바로 모음 연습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가고파의 시로 한번 제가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 이렇게 될 경우에는 내 하고 끝에 울려지는 것이 에, 고, 오, 향 할 때는 끝에 자음을 닫지 마시고 샤, 아 해서 아로 열려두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남쪽 바다, 그 다음도 그와 같이 해서 한번 우리 모음으로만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에, 와, 와, 으아, 우에, 오예, 우에, 이의요, 으아, 오아. 네, 지금 제가 꿈엔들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까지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음 연습을 할 때 근데 유독 이 발음과 으 발음은 조금 옆으로 좀 납작하거나 좀 이렇게 옆으로 발아지게 되는 발음이 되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이 여러 모음 중에서도 그 이와 으를 할 때는 조금 더 이 아이들을 납작한 요 아이들의 몸을 조금 더 동그랗게 좀 더 사랑을 <laughs> 가지고, 네, 사랑을 가지고 사랑스럽게 발음해 주신다면 훨씬 더 부드럽게 잘 통일감 속에서 발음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자음 연습인데요. 이렇게 몸의 길을 잘 열어놨다 손 치더라도 그 받침이 되는 종성이 너무나도 빨리 붙여지게 되면은 열심히 그 연습해 한 그 공간이 이런 자음들이 너무 짤막짤막하게 들어감으로 인해서 그 공간들이 그 순간순간 터지면서 그 공간을 잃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종성이 되는 받침을 최대한 모음이 울려지게 한 다음에 그 받침을 붙이는 것입니다. 내 고향 하고 닫는 것이 아닌 내 고향 남 이런 식으로 향 남 쪽 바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 그 다음에 꿈엔들 할 때 이런 쌍기역 같은 경음 된소리 발음이죠. 이런 데나 뭐 쌍지읒, 그 다음에 쌍시옷, 쌍지읒 같은 이런 경음 된소리 발음은 우리가 흔히 신경을 안 쓰면 이런 턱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그러한 자음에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의식을 가지고 힘을 풀으셔서 진행을 하신다면 훨씬 더 잘 들리고 표현하기도 훨씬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꿈엔들부터 해보자면 꿈엔들 잊으리요 이런 부분에서 꿈엔들이즈리요 해도 되고요. 요때 조금 더 노래를 만약에 하신다면 이럴 때 리을을 다 한번 발음을 해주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꿈엔들리즈리요 그 잔잔한 고향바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방법, 딕션적인 방법 외에도 어떠한 여러분들 마음속에 들어온 그 노랫말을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입체감 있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한 번쯤 크레파스든지 파스텔이라든지 그 어떠한 물감도 괜찮으니까 색감을 담아서 한번 그려보시는 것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한번 그 스토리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고 거기다 색채를 입히고 그것을 나중에 다시 한번 내 스스로가 그 완성된 것을 내 시각을 통해서 한번 봄으로 인해서 나의 뇌가 인지하는 게 훨씬 그 전과 그 후가 확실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러한 정말 작지만 그런 노력, 세세한 노력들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그 시의 낭송이던 또는 노래이던 그것이 보다 입체적으로 그리고 보다 깊이 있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노랫말을 아마 들으실 거예요. 뭐 그것은 어떠한 장르든 사실은 상관이 없고요. 그 좋은 에너지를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의 가사라면 한번 여러분 그 가사를 한번 적어보시고 눈으로 보시고 한번 낭송해 보시고 그리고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에 담아서 한번 녹음하시고 그 다음에 한번 또다시 들어보시면서 계속해서 그런 세세한 작업들을 또 즐거운 작업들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그 정말 그 소리를, 목소리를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그 목소리를 찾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나아가서 표현하고 거기다 감정을 입혀서 솔직하게 담담하게 잘 표현할 수 있게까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그 소중한 감정들, 그 솔직한 감정들을 표현하는 것을 결코 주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소중한 감정 잘 스스로 보시고 마음껏 표현하시길 바랍니다.